아, 핸드거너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보네. 카운터. 어? 이게 안 쳐져? 나이스. 저기 왜 안 쳐지는 거야? 아무 데서나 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진짜. 어? 정면만 돼 이거 카운터. 이 핸드거너가 그렇게 손이 안 불편한 게 옛날에 강무 데헌도 그거 썼잖아요. 퀵샷이랑 단추. 그것 때문에 더 괜찮은 것 같아. 처음 할 때부터 손 안 꼬임. 아닌가? 원래 핸드거너가 쉬운 편인가? 아, 근데 편하긴 해. 뉴비들도 쉽게 할 수 있어.
너 재능 있어.
핸드거너 단점, 뉴비들한테 그냥 그거임. 너무 아픔. 한 대 한 대가 너무 아픔. 데헌이라. 그래서 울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, 생각보다. 카운터. 아무튼 내가 침. 슈르르르르르. 다시 이퀄리브리엄. 추고가 언제 올까요? 꼭 켜주세요. 등장해주세요.
응, 그럼 당연하지.
와, 씨, 한 대 반대 겁나 아파 그냥. 엘릭서 바피감 필수 캐릭. 하지만 저는 안 쓰고 다니죠. 있으면 좋아. 근데 try 때 쓰면 좋죠. 물방이나 물- 바피감 있으면 좋지. 강투 오로드니 엄청 세신데? 맞다, 저 이거 요즘 모으고 있어요. 니나버 서버도 삼십 각 하려고 전카팩 지금 열다섯 개 보유중. 한 칠십 장 모이면은 까려고. 제가 총 필요한 게 삼십 몇 장이거든요? 그 정도 모아야 되지 않을까? 칠십 장?
차려.
아, 최정구 치고. 오, 차렷 나이스. 워로드님이 잘 해주셨으니까 얼른 빡딜 합시다. 아, 뭔가 뒷 백 어택 맞춰야 될 것 같아. 아, 굉장히 안정적이야 자리는. 지금? 그렇지. 십억. 아니 <laughs> 십억이래. 일억, 일억. 뭔 십억이요. 핸드거너가 이게요? 십억이 나올 날은 노아 미래에도 없어요. 아우 편해. 어우 편해. 강모대원 하다가 이거 하니까 너무 편해. 어디죠? 한시죠? 핸드거너는 빨라서 충분히 갈 수 있겠지? 어!
어? 어?
나이스. 아, 고맙습니다.
두려워 마라.
어, 바드 나이스.
내가 간다.
슬레이어 슬레이어. 미안합니다. <laughs> 당신은 잘못 없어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어? 수면폭탄 챙길걸.
줄을 아아아아아 아, 아, 안돼. 이거 데스파이어 처음 모션 때 실패하면은 쿨 초기화 시켜주는 거 해줬으면 좋겠다. 이게 별거 아닐 것 같아 보여도 저게 하나씩 하나씩 끊기면은 크거든. 데스파이어 정도면 보조 스킬이 아닐까? 주력은 뭐 메테오 스트림 이런 거고. 그래도 내가 이렇게 스킬 이름 말해도 안 키워본 사람은 스킬 이름 모름. 저도 막 그런 거 모- 모를걸요? summoner 스킬 이런 거 다 몰라. 다 자기 지역 키우는 것만 알고 있지. 슈르르르르르 데스파이어 하고 찍고 나이스 카운터. 역시 공책 읽어주는 남자님. 공책 읽어주는 남자 또 최고의 남편감이죠. 안뜸. 핸드거너 약하다.